안녕하세요. 모두의 교회 이목사입니다. 여러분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지난주에는 한국교회의 과도한 전도 방식과 신앙훈련에 관하여 첫 시작을 열어보았습니다. 때때로 상식을 넘어서는 자극적이고 과열된 신앙의 방식이 우리의 마음을 아프게 만들 때가 있죠. 그런 모습을 보면서 우리에게 건강한 신앙훈련과 전도란 무엇일까를 우리가 생각하게 됩니다. 오늘은 성경에서 발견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전도와 훈련 방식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육 장 칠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은 열두 제자들의 전도 활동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열두 명의 제자들은 귀신을 제어하는 권능을 받고 두 사람씩 짝을 지어 출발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여행을 위하여 지팡이 외에는 여분의 소지품을 지침하지 않게 하시죠. 돈이나 양식이나 다른 물건이나 심지어 단벌 옷에 신만 신고 떠나게 하십니다. 지침도 특별합니다. 어떤 동네에 들어가면 그곳을 떠날 때까지 한 집을 정해서 그곳에서 머물게 하셨죠. 물론 상대방이 흔쾌히 원해야 했었겠죠. 문제는 환영받지 못할 때입니다. 전도자에게 거절과 냉대는 무척이나 자연스럽고 당연하게 여겨지는 일상이죠. 그런데 만약 제자들이 방문한 동네에서 아무도 그들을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어떻게 할까요? 자신의 집으로 초청하는 사람도 없고 복음을 들으려고도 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할까요? 예수님은 그곳을 떠나게 하십니다. 나갈 때에 발에 묻은 먼지까지 떨어버리게 하시고 그것이 외면한 사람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셨죠. 제자들은 이러한 지침을 따라 전도를 시작하였고 많은 귀신 들린 사람들과 병자들을 고쳤다고 합니다. 여러분, 어떤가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부르심을 받은 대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각자의 현실 가운데 복음을 전하며 말씀을 따라 유익한 열매를 맺고 있습니까? 우리가 살펴본 마가복음의 말씀은 기독교 역사상 최초의 전도 공동체에 관한 기록이지요. 우리는 그 모습을 통해 중요한 특징을 발견하게 됩니다. 가장 먼저 제자들이 어떠한 사람인지를 우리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보내신 전도자들은 바로 그 유명한 열두 사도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열두 명의 제자들. 그분의 가장 가까이에서 말씀을 듣고 배웠습니다. 능력을 경험했고요. 실제로 귀신을 쫓아내는 권능까지 받고 떠났었던 최고의 제자들입니다. 요즘 우리식으로 표현하게 된다면 기독교 역사상 최고의 아웃풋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 최고의 인재들이 한 사람이 아니라 두 사람씩 짝을 지어서 출발했습니다. 최고의 요원들이라고 혼자 활동한 것이 아니었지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은 혼자 감당하는 사역이 아니었습니다. 최고의 훈련을 경험하고 또 신뢰받을 만한 사람이었지만 두 사람이 함께합니다. 서로 연합하여서 부담을 나누고 도우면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것이죠. 자, 이제 전도의 현장 가운데로 가보겠습니다. 그들이 도착한 마을에서 먹을 음식과 잠자리는 어떻게 할까요? 아무것도 준비하지 못하게 하셨는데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제공을 받은 겁니다. 그들이 누군가를 도운 것처럼 그들도 다른 누군가의 도움을 받습니다. 질병과 상처 많은 이들에게 말씀과 능력을 전하였고요. 또 다른 누군가로부터 잠자리와 식사를 제공받습니다. 그러니 서로가 서로의 짐을 지게 되는 것이죠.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완전한 공동사역. 민주적인 수평관계가 바로 이 전도의 출발부터 과정까지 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제자들이 경험하고 훈련받는 것이죠. 혹시 만약 그러한 일들이 어렵다면 어떻게 할까요? 아무도 그들을 원치 않는다면 어떻게 할까요? 떠납니다. 미련 없이. 발에 묻은 먼지까지 털어버리면서 사역과 현장에 대한 미련, 해내지 못한 아쉬움, 아무도 받아들이지 않은 슬픔과 그 안쓰러운 마음, 그 모든 것 다 내려놓고요. 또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곳으로 발걸음을 옮깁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방식이었습니다. 우리는 지난주 첫 번째 시간을 통해 과도한 신앙훈련의 배경에는 성과주의에 집착한 뒤틀린 욕망이 섞여 있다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혹시 여러분이 그런 경험을 해보았다면 가장 많이 들었을 말은 다음과 같았을 겁니다. 안 되면 되게 해라. 포기하지 마라. 한 영혼을 사랑한다면 끈기를 가지고 도전하라. 될 때까지. 맨 땅에 헤딩해서. 불가능한 일을 가능으로 바꾸어낼 것을 요구받았을 겁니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요. 그것이 마치 믿음의 진정성을 증명하는 일처럼 여겨졌을 겁니다. 혹시 사람들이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더 강하게, 더 독하게, 더 열심히. 여러분, 조심스럽게 오늘의 말씀을 근거로 권면합니다. 그런 방식은 예수님의 방식이 아닙니다. 성경의 방식도 아닙니다. 주님은 말씀하시죠. 아무도 도울 사람들이 없더냐? 아무도 원하지 않더냐? 다른 곳으로 떠나라. 미련도 갖지 말고 실망감, 자괴감, 그들을 향한 안타까운 마음까지 다 털어버리고 내려놓아라. 내 잘못이 아니란다.
우리 주님의 말씀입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백 년 전 독일에는 세계의 평화와 하나님의 왕국을 세우고자 노력했었던 열정 많은 목회자들과 신학 교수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투철한 열정과 능력을 총동원해서 나치와 히틀러를 지지했습니다. 전쟁이라도 괜찮으니 목적을 위해서라면 다소의 희생도 불가피한 일이라고 그들은 정말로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때 신학자 칼바르트는 말하였죠. 우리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하나님 되시고 우리는 인간일 뿐입니다. 우리의 한계와 불완전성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일은 결국 하나님께서 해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보다 앞서서 하나님처럼 될 수 없습니다. 우리는 무슨 일을 할 때나 주께 하듯이 성실하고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그래야 이 땅의 구석구석 가운데에서 누군가의 아픔을 보듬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삶이 과도한 억지를 부려서는 곤란합니다. 그때 그 열정은 폭력이라는 이름으로 뒤바뀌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의 말씀을 실천했던 사람들은 누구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열두 사도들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누구입니까? 우리는 그냥 우리이죠. 우리가 예수님을 본 적이 있습니까? 그분의 능력을 현장에서 목격한 사람들입니까? 모든 것을 보고 배운 사도들조차 예수님의 방식을 벗어나지 않았습니다. 사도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심부름꾼입니다. 시킨 대로 하는 제자들. 심부름꾼은 자신이 무언가를 선택해서 판도를 바꾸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주인이 결정하면 그저 왔다 갔다 가고 오는 사람들이죠. 그가 할 수 있는 선택은 딱 두 가지입니다. 순종하느냐, 순종하지 않느냐. 자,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하나님의 일이라는 명분 하에 참으로 소중한 신앙의 영역 속에서도 원치 않은 폭력과 지나친 부담을 느끼며 살아갑니다. 자신의 목회적인 야망과 교회를 성장시키고 싶은 욕망, 생존의 본능과 출세욕이 사랑과 충성이라고 하는 소중한 가치와 뒤얽혀 기묘한 방식으로 우리를 혼란스럽게 만들지요. 그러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건강한 전도와 신앙훈련의 기준을 살펴보았습니다. 제자들은 어렵거나 불가능한 일을 한 게 아닙니다. 아무도 못하는 일을 내 능력과 훈련의 결과로 이루어내어서 하나님처럼 된 것이 아닙니다.
다 예수님께서 주신 능력이었고 그분이 가르쳐 주신 내용들이었습니다. 주신 대로 받은 대로 살아가다 보니 온 세상에 복음이 전해지게 되었고 지친 자들에게 새 힘을 전할 수 있었던 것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혹시 귀신을 쫓아내는 권능을 받으셨습니까? 제가 하나님의 능력을 없다 하지 않겠습니다. 있다면 그걸로 조용히 순종하십시오. 혹시 작지만 경제적인 능력을 받으셨습니까? 그걸로 스스로를 자랑하지 말고요. 섬기십시오. 지식과 가르침의 능력을 받으셨습니까? 저는 부족하지만 그걸로 지금 순종해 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분수에 맞지 않는 다른 마음 품지 말고요. 억지 부리지 말고 받은 대로 순종하며 섬기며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행복이라고 하는 것이 어느 순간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오게 됩니다. 나도 행복해지고 나를 통하여 누군가도 행복해집니다. 그리고 그 모습을 보시면서 우리 하나님께서도 행복해지십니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되는 기독교 영성이며 전도와 신앙의 핵심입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해 주신 참 고마운 말씀 전하면서 오늘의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네, 다음 주에는 중세의 영성가 성프란체스코의 전도와 신앙훈련을 통해 교회사에서 발견하는 건강한 전도와 신앙훈련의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오늘도 감사합니다.